제 경우도 그렇지만 많은 학생들이 문학에 비해 비문학을 어려워하고 그래서 비문학에만 시간을 집중 투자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하지만 문학이 더 쉽다고 이를 소홀히 했다가는 시간 분배나 시험 운영 측면에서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비에스 연계문학 위주로 문학 문제를 풀고 작품을 스스로 해석해보는 공부를 곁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목동에서 작년 삼월부터 수능까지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경제학부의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오지인입니다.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일지망으로 목표했던 대학에 가게 되어서 설레네요. 학교 생활이 기대됩니다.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무작정 강의를 들어야 하는 다른 재수종합학원과 달리 자습 위주로 일과가 진행되어서 제 공부 페이스에 맞게 계획을 짤 수 있으면서도 입시, 학습, 생활 전반을 관리해주는 담임 선생님 덕분에 생활관리 또한 철저히 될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국어, 수학의 경우 이미 현역 때의 기출을 여러 차례 봤기 때문에 기출 복습은 초반부에 빠르게 끝내고 문제를 다양하게 풀어보는 데에 집중했습니다. 다양한 사설 엔제를 풀고 오래 걸렸거나 조금이라도 헷갈린 문제는 오답노트를 작성했습니다. 왜 오래 걸렸는지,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리지 못했는지를 잡아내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육평 즈음이 가장 엔제를 많이 풀고 분석하던 시기였습니다. 중간에 수학 선택 과목을 바꾸는 바람에 칠월에는 실전 개념 강좌와 기출을 추가해서 공부했지만 구 평 전후에는 실전 모의고사 풀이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국어는 일주일에 이 회분, 수학은 거의 매일 풀었습니다. 다양하게 문제를 풀어봤던 경험이 실전에서 새로운 문제를 마주해도 당황하지 않고 헤쳐나갈 힘을 길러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수능 한 달 전쯤엔 기출과 사설 모의고사를 병행했습니다. 특히 당해년도 육 평과 구 평을 다시 꼼꼼히 풀어보고 출제 기조에 익숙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사탐은 육 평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개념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외울 내용이 많아 현역 시절 들었던 강의를 다시 들으며 복습하는 것이 효율적이었습니다. 구 평이 끝나고서는 기출을 복습하고 모의고사를 풀어나갔습니다. 주로 국어와 수학에 초점을 두고 공부를 하되 저녁 시간대에 틈틈이 사탐을 챙겼습니다. 언어와 매체입니다. 재수하면서는 문제를 전반적으로 많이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공부 시간 분배 관련 조언이 도움이 되었는데요. 비문학에만 치중하지 않고 문학 역시도 고루고루 공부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미적분입니다. 모르는 문제는 풀릴 때까지 조금씩 여러 차례 고민해보고 틀린 문제뿐 아니라 오래 걸린 문제까지 모두 오답노트를 쓰면서 아이디어를 적어두었습니다. 학원 컨텐츠 중에서는 장용진 모의고사가 문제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사회문화 정치와 법입니다. 많은 시간을 들이지는 않았지만 메가스터디 인강으로 개념 강의를 다시 들으며 복습하고 기출 위주로 공부를 해나갔습니다.
모든 모의고사는 결국 수능 당일을 위한 실전 연습의 의미였습니다. 그랬기에 어떤 모의고사든 볼 때마다 빠짐없이 피드백을 했습니다. 오답뿐 아니라 긴장했을 때 나오는 습관, 시간 분배 하나하나 확인하고 당황했을 때 시험에 집중하기 위한 나름의 대책도 고민해 보았습니다. 수없이 반복 훈련을 하고 이런 피드백을 모아 실제 수능 시험을 볼 때까지 들고 가서 읽어본 덕분에 떨리는 와중에도 최선을 다해 시험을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국어가 가장 어려웠고 해도 해도 애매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첫 교시라 긴장을 워낙 많이 해서 힘든 과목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극복해낸 방법은 첫째, 문제 풀이량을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기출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기출을 통해 얻어낸 독해법을 연습하기 위해 문제를 많이 풀어보려는 것도 중요합니다. 리트나 피셋, 사관학교 문제 등 고난이도의 언어 추론 문제들을 풀면서 어려운 문제에 대한 내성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둘째, 문학을 등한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 경우도 그렇지만 많은 학생들이 문학에 비해 비문학을 어려워하고 그래서 비문학에만 시간을 집중 투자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하지만 문학이 더 쉽다고 이를 소홀히 했다가는 시간 분배나 시험 운영 측면에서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문학에서 예상보다 시간이 더 걸리면 당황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비에스 연계문학 위주로 문학 문제를 풀고 작품을 스스로 해석해보는 공부를 곁들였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공부해 나간 결과 불수능으로 평가받는 이공이이 수능에서도 백분위 백이라는 점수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제게 부족한 부분만 골라 학습할 수 있다는 것이 러셀 단과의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제 경우는 제이 외국어로 아랍어를 선택해 하미드 선생님의 아랍어 강의를 들었습니다. 출제 포인트만 정확히 짚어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셨기에 공부의 효율이 크게 올랐고 서울대 입시에서 제이 외국어 일 등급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자습에 최적화된 환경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음 없이 조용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데다가 스탠딩 책상이 바른공부 자습 전용관 안쪽과 바깥쪽 복도에 모두 배치되어 있어 잠이 올 때마다 나가서 공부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정수기 옆에 티백이나 믹스커피를 구비해 두어서 피곤할 때 마실 수 있게 한 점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생활관리가 철저하다는 것 역시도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등원할 때마다 카드를 찍어서 출결 관리를 하니 어느 정도 강제성이 부여되어 풀어지지 않고 재수하는 동안 생활 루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재수 생활 동안은 교육청 모의고사를 현장에서 칠 수가 없어 실전 연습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러셀에서 매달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치르면서 충분히 연습할 기회가 되었습니다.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전 과목 모의고사를 치면서 스스로의 수준을 파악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전국 등수, 지원 가능 대학까지 적힌 성적표를 받아들고 더욱 공부에 대한 의욕을 불태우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월간 장영진, 딱풀 모의고사 등 양질의 실전학습 컨텐츠를 제공받을 수 있어 컨텐츠의 부족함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가스터디 인강, 러셀 스타 강사들의 수능, 평가원 기출분석과 강의 노하우를 담은 문항들로 제작된 스타 강사 모의고사로 충분한 실전훈련을 할 수 있었습니다. 수험생으로서 답답하고 불안할 때 언제든지 찾아가서 상담할 수 있었기에 의지가 많이 되었습니다. 학습 관련한 고민부터 컨디션 관련, 미래에 대한 고민도 들어주시고 자기 일인 것처럼 진심으로 신경 써주셔서 입시 생활을 잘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힘들었던 시간을 견뎌내게 도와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작년 봄에 러셀 등록을 위해 코로나 검사를 의무화한 점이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빠른 대처를 보여준 것 같아 마음의 안정을 주었습니다. 수능 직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친 시기여서요. 수능 전 한 달 정도의 기간을 잘 버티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컨디션 조절입니다. 공부할 때는 공부에 집중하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 그리고 별도의 운동을 하고 있지 않다면 식사 시간에 잠깐이라도 나가서 걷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무너지면 일 년간의 수고가 쓸모없어져 버리기에 스스로를 잘 다잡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막막할 만큼 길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봄은 옵니다. 되도록 단순하고 편안하게 마음먹으려고 노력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이상으로 큰 고민은 대부분 불필요한 걱정이니까요. 러셀에서 후회 없도록 최선의 성과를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